되거든요. 그쵸? 왜냐면은 이 나는 비정규직이기 때문에 이 뭐랄까 안정적인 직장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살아야 돼요. 나는 <laughs> 빨리 복사기 돌리러 가야 되는데. <laughs> 자, 그래서 삼차함수가 x, 아, 이거, 이거 약간 구급 비하 발언이다, 그쵸? 아무튼 <laughs> 삼차함수가 x를 일에서 극값을 갖고 원점에 대해 대칭일 때 어, 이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좌표 양수인 것은을 물어보네요. 그쵸? 그러니까 어 재밌네요. 뭐냐면은 원점 대칭인 물어보는 거죠. 내가 맨날 강조하는 건데 뭐가 된지 모르겠어요. 그쵸? x는 일에서 극값을 가졌다는 건 마이너스 일에서도 어떻게 되겠어요? 뭐 극값을 가졌겠죠. 그럼 뻔하죠. 뭐 이렇게 생겼거나 여기서 일일 때 극값을 가졌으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는 뭐 여기서 극값. 근데 이 값하고 이 값은 그냥 뭐예요? 부호만 다르지? 똑같은 거겠죠. 그쵸? 그러면은 일 때 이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 중 x좌표 중 양수인 것은을 물어봤네요. 그쵸? 그러면 원점 대칭이니까 얘는 반드시 원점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지나 줘야 되는 거겠죠? 그렇죠? 지나 줘야 되는 거니까 어 얘를 그러면은 뭐냐, 이차 함수를 그려보면은 뭐가 되죠? 이차 함수는 x 어, a 곱하기 똑같네요. 아니 뭐야, 허망하다. ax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. 왜냐면 마이너스 일일 때 근 같고 일일 때 근 같겠죠. 뭐 그렇겠죠. 그러면은 뭐 뭐 하려고 그랬지? 아, 적분해야죠. <laughs> 그러면은 a분의 삼 ax 삼승 마이너스 ax 했을 때 영 될 때 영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영 넣었을 때 영 들어간 거니까 어 됐죠? 그러면은 얘가 어 얘잖아요. 그렇죠? 얘니까 이거를 풀면은 뭐가 되냐면 x를 밖으로 뺄게요. x를 밖으로 빼면 ax를 밖으로 뺄게요. 그럼 삼분의 일 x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삼분의 일 x 제곱은 이퀄 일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삼 넘기면 루트 삼. 뭐야? 허망하네. 끝. 됐죠? 네. 그리고 사실 이거 눈으로 풀 수도 있었어요. 네. 나중에 투치를 다 외우게 돼요. <laughs>